벽암록 제삼십삼 칙 자복원상, 자복선사의 일원상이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깜냥대로 경전을 해석하고 부처님과 조사님들을 평가합니다. 깊은 법문을 들어도 그저 표현된 말을 자신의 분별로 이러쿵저러쿵 따질 뿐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 핵심은 파악하지 못하죠. 그래서 때로는 칭찬을 하다가 또 때로는 혹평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칭찬한다고 상대나 법문이 더 고귀해지는 것도 아니고 혹평을 한다고 해서 상대나 법문이 낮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평가라고 하는 것은 자신들의 분별에 불과하기에 경전이나 선지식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죠. 산의 초입에 도달한 사람이 아직 가보지도 않은 산의 정상에 대해 좋으니 나쁘니 하는 것은 산의 진짜 모습이 아니라 그저 평가하는 사람의 수준을 보여줄 뿐입니다. 사람들은 주변 인물들이 자신을 골탕 먹인다고 욕하기도 하고 때를 잘못 만났다고도 투덜대기도 합니다. 그러나 스스로가 잘못 보고 잘못 알고 있죠.
옳고 그름과 좋고 나쁨이 어떻게 일어났다가 사라지는지를 모른다면 어떤 사람과 있어도 욕할 것이고 어떤 세상에 있어도 불만만 가득할 것입니다. 모름지기 모든 것의 근본을 깨달아야 합니다. 스스로 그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면 팔만대장경이 자기의 손금처럼 분명해질 것이며 부처님과 선지식의 갖가지 모습이 한결같은 모습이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 모든 사람들과 온 세상이 본래 공평무사한 것이었음도 보게 되겠죠. 자, 여기 등장하는 자복선사는 강서성 길주 자복사에서 주석하셨던 여보화상입니다. 생몰 연대는 알 수 없고 앙산 해적선사의 제자인 서탑 광목선사의 법을 이었습니다. 또 다른 등장인물 진조는 송대의 거사로 생몰연대는 알 수 없고 배설은 상서에 이르렀습니다. 목주에서 자사를 맡고 있을 때 용흥사의 목주 도명선사를 모시고 공부를 하다가 깨달음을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본칙 원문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진조상서 간자복하니 복결례하고 변획 일원상연을 조운 제자 입말에도 조시불착편이온 하황 갱획 일원상이니고 복변 음각 방장문하다. 설두운 진조 지기 일척안이로다. 자, 여기 등장하는 일원상이란 말은 하나의 둥근 모양이라는 뜻으로 허공에 둥근 원을 그리는 것인데, 이것은 선의 핵심을 간결하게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앙산선사가 후학을 지도할 때 자주 사용했다고 합니다. 불착편이란 말은 핵심에서 어긋났다는 뜻이고, 일척안이란 말은 애꾸눈, 외눈이라는 뜻도 되고 탁월한 안목이라는 의미도 됩니다.
본칙을 번역해 보겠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다. 진조상서가 자복선사를 방문하였다. 자복선사는 진조상서가 오는 것을 보고 곧바로 이런 상을 그렸다. 진조거사가 말하였다. 제자가 이렇게 온 것도 이미 이것이 어긋난 것인데 어찌 게다가 다시 이런 상을 그리시는 것입니까? 자복선사가 바로 방장실의 문을 닫아버렸다. 뒷날 설두선사가 말하였다. 진조는 다만 외눈만을 가졌다. 본칙을 풀어보겠습니다. 안목이 열린 사람들끼리는 눈 한번 끔뻑이고 손 한번 드는 것이 그대로 마음의 소통이 됩니다. 그러니 시끌벅적하게 설명하지 않더라도 그냥 통하지요. 이심전심의 사람들은 서로 보고 씩 웃어도 바로 상대의 마음과 통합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곁에서 보는 사람들은 이심전심의 그 행위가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것을 해소해 주려다 보면 때로는 지나치게 친절하여 뱀 다리를 그리기도 하고 또는 설명해 봐야 소용이 없다고 해서 너무 인색하다 보면 학을 그리다가 다리를 생략하여 이상한 물건으로 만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진조거사가 자복선사를 방문하였는데 자복선사께서 이런 상을 허공에 그려 보였습니다. 참으로 멋진 환영을 해준 것이죠. 이 멋진 환영에 대해서 화답을 하느냐 아니면 손사래를 치느냐 하는 것은 손님의 몫입니다. 진조거사는 우선 자신의 행위도 이미 자기적인 것이라 본질에서 벗어났는데 어찌 이런 상까지 그리시냐고 퉁을 주었습니다. 이게 아랫사람에게 가르치는 것이었다면 그런 대로 먹혔을 수도 있었겠지만 상대는 주고 뺏는 것을 자유자재로 하는 자복선사였으니 진조는 자신의 허물만을 보인 셈입니다.
진조거사의 의중을 파악한 자복선사가 당신의 방문을 곧바로 닫아버렸습니다. 이런 낭패라니. 진조가 제법 아는 채 했지만 자유자재한 자복선사의 경지에는 아직 까마득하니 스스로 만든 구덩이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진조상서가 결국 방장실의 문을 열지 못하고 마는군요. 송의 원문과 번역입니다. 단단 주요 옥산산이여. 둥근 구슬 둥글둥글 맑은 옥은 짤랑짤랑. 여기 단단이란 말은 둥근 모양을 뜻하기도 하고 둥근 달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하며 이슬이 둥글게 맺혀있는 모양을 표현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산산이란 말은 허리에 찬 패옥이 서로 부딪혀 울리는 소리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마제레타 상철선이라 말에 싣고 나귀에 싣고 무쇠배에 실었네. 분부해산 무사객 하야 바다와 산의 일없는 객에게 나누어 주어 조오시하 일 권련이로다. 큰 자라 낚을 때 한 올가미로 쓰게 하네. 권련이란 말은 자라나 거북이 등을 잡을 때 목을 조여 잡는 도구로 올가미라고 할 수 있겠군요. 설두분 천하납성 도불출이니라. 설두스님이 다시 말씀하셨다. 천하의 수행성들 뛰어도 벗어나지 못하리. 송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둥근 구슬 둥글둥글 맑은 옷은 짤랑짤랑 말에 싣고 나귀에 싣고 무쇠배에 실었네. 세상의 영롱한 옥구슬을 다 모아놔도 그 빛남이 자복선사의 이런 상에는 비길 수 없고 옥구슬 짤랑거리는 소리가 제 아무리 아름다워도 그 맑음이 자복선사의 이런 상에는 한참 미치지 못합니다. 이런 일원상을 자제하게 쓸 수 있어야 합니다. 말에도 싣고 나귀에도 싣고 무쇠 배에도 실을 줄 아는 솜씨라야 하지요. 그러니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꽤나 공부를 했다는 진조상서와 같은 인물도 깜빡 홀리고 마는군요.
바다와 산의 일 없는 객에게 나누어 주어 큰 자라 낚을 때 한 올가미로 쓰게 하네. 모든 일을 다 마치고 더 이상 할 일이 없어진 경지의 나그네에게 이런 상을 나누어 준다고 하니 참으로 웃기는 소리입니다. 일 없는 나그네가 무엇을 받고 말고 할 것이 없지요. 그 도리를 설두선사도 잘 알지만 후학을 위한 노파심으로 표현한 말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긴 일없이 한가로운 일하야 자복선사의 그 경지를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것이죠. 큰 자라를 낚는다고 하니 또 엉뚱한 곳으로 가는군요. 부처 뽑는 시험장에 장원급제한 자를 찾아보면 큰 자라를 볼 수 있으려나요? 그런데 올가미에 자라가 걸릴까요? 아니면 자라가 올가미를 취할까요? 그 모든 것을 넘어서야 자복선사의 몽둥이를 피하고 방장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설두스님이 다시 말씀하셨다. 천하의 수행성들 뛰어도 벗어나지 못하리. 설두노인네의 자비심은 알아줘야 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이런 상을 보게 하려고 이리도 애를 쓰십니다. 그러나 말에 놀아나면 오히려 설두스님의 몽둥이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